아, 어떡해. 나 진짜 아니, 아니. 아, 진짜 아니, 아니.
진짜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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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고개 좀 들어봐. 서원아, 이미 결정된 거야. 울어도 결정을 다시 못해.
왜 그래?
몰라. 노래도 마음에 안 들어.
가자 빨리. 다 기다려. 합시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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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 맘 아니.
정말 나를 사랑하니. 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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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다가오니 정말 내게 오는 거니.
서원 언니, 서원 언니.
어?
미안한데 지율이 언니 아예 그냥 알려주라. 한 번만.
응. 연습하자 다시.
노래부터 합시다.
그것도 묻지. 잠깐 나도 동작 한번 해볼게. 하지마 우리 그냥.
이거 봐봐.
잠깐만.
이렇게 할 수도 있어. 하니 하니 하니
아침이 아침이 올 때까지만.
하니 하니 하나 둘 셋 넷.
내 곁에 있어주면
너를 사랑하니 정말 나를 사랑하니.
우리 뜨겁게 할 때 뜨겁게 뜨겁게 이렇게 하는데 이건 이거잖아. 뜨겁게 너무 어려워. 뜨겁게. 지율이 언니 빨리 와.
잘했지? 잘했지?
언니 안 할 거야? 춤도 안 할 거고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야. 노래 듣고 있잖아.
노래는 나중에 연습할 수 있잖아. 2주 동안이나. 안무 지금 안 맞추면 안 돼. 동선까지 맞춰야 되고 전주까지 맞춰야 되는데.
춤이 중요해, 노래가 중요해. 여기는 미스트롯이잖아.
아, 그렇긴 한데. 아니, 노래는 집에서는 좀 2주일 남았으니까 따로 할 수 있긴 한데 춤은 동선이랑 지금 같이 해야 되잖아.
우리랑 만날 시간이 없어, 언니 미안한데.
우리 뭉칠 시간이 없어.
아, 그럼 동영상으로 보여주자. 내가 하면 되잖아. 그리고 위치는 자기가 와가지고 알려주면 되고.
우리 뭉칠 시간이 없어. 나중에 와서 갑자기 알려주면 어떻게 외워?
배울 수 있지. 왜 못 배워? 너도 이거 다 배웠잖아.
아무리 내가 다 외웠다고 나도 아직 어설퍼. 동선을 어떻게 거기 오자마자 바로 한 번에 딱 외우냐고. 동선은 우리가 지금 다 같이 맞춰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트롯은 여기서는 노래가 중요한데.
여기서 노래가 중요해도 우리는 지금 춤까지 같이 하려고 모인 거잖아.
그리고 난 정통 트로트야.
네가 세미 트로트도 하자며. 너 같이 다 동의해가지고 한 거잖아.
아니, 왜 그래?
그러니까 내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
근데 얘가 또 노래를 듣는다고 또 짜증을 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면 난 노래 연습 조금만 하면 안 돼?
못하게 한 건 아니잖아.
언니가 우리한테 그렇게 말했어야지. 어? 나 노래 연습 조금만 하고 한 두 번, 세 번만 하고 춤 가르쳐달라 그렇게 말했으면 이렇게 싸움이 안 났을 거 아니야.
너랑 성원이면 거실에서 기다렸는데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 없어서.
어, 울지 말고.
성원이도 뭔가 속상한 게 있나 봐.
일단 들어가자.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일단 들어가자, 서원아.
들어가 있자.
자, 서원이 일로 와 가자.
일어나자.
들어가서 얘기할까?
성원이도 뭐 속상하네.
일어나서 일어나. 둘이 서로 오해가 있었던 거니까 둘 사과하고 끝내자.
응. 사과 끝나고 언니 지율이 아, 알겠어.
서로 오해했던 거니까 서로 사과하고.
그래. 어, 서로 애였을 거니까.
미안해. 나도 미안해.
자, 덜 사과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서원 언니도 안아주세요. 미안해.
야, 니가 힘이 세긴 센가 보다.
시작. 미안해. 미안해. 와, 상황 끝이다. 이제 와. 뭐야.